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이렇게 오늘도 어김없이 영어소원 이루기 위해 찾아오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저도 오늘도 어김없이 좋은 명언 준비했으니까 재미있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날짜 확인해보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자, 오늘 날짜는 다들 아시다시피 4월달이죠? 네, 4월 23일 되겠습니다. April 23rd 되겠고요. 자, 오늘 명언도 굉장히 짧지만 임팩트 있는 유명 여배우의 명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여러분 그렇죠. 우리 오늘 명언만 그냥 읽다가 그냥 말자 이런 게 아니죠. 우리 왜 하고 있는지 항상 시작할 때 그렇죠? 왜 하고 있는지 항상 remind 시켜드립니다. 지금 뭘 왜 하고 있습니까? 그래요. 소리내서 읽기를 하고 있었는데 뭘 하기 위해서? 그렇죠? 소리내서 읽기는 어떤 소리를 만들어 본다는 것이 speaking의 기본기도 되긴 하지만 우리는 기본적으로 우리 포커스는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좌에서 우로 한 번에 읽는 순간 순서대로 바로바로 바로 이해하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가능하려면 어떻게 된다? 그렇죠? 영어의 어떤 핵심적인 원리에 맞게 영어가 그림에서 시작됐다는 핵심적인 원리에 맞게 해서 행위자로부터 출발해서 순서대로 나열됐다는 거 인지하시면서 차근차근 조립해 나가셔야 된다는 거, 그러면서 의미가 점점 자세하게 확실하게 그려져 나간다는 거 인지하시고 기억하시고 그거에 맞게 한번 읽어보시는 거예요. 보신 다음에 어떻게? 같이 그러니까 같이 보면서 항상 포인트 잡아드리잖아요. 잡아드린 거 보시고 들어보시고 스스로도 한번 읽어보면서 내 걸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 늘 잊지 마시고, 오늘도 그러니까 시작할 때 뭡니까? 항상 처음 등장하는 건 뭐예요? 학교에서는 주어라고 말하는, 그렇죠? 어떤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그렇죠? 행위자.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어떤 주체 맨 처음 시작하는 그 녀석, 그렇죠? 행위자가 딱 나오잖아요. 오늘 뭘로 시작하느냐? 간단한 행위자 I로 시작합니다. I. 나요, 나. 내가 등장했어요. 그 다음에 그림 출발했으니까 이제 뭐예요? 얘에 대한 자세한 설명 나오든가 아니면 얘의 어떤 동작으로 이제는 대부분 I는 그렇죠? 동작으로 많이 이어져. I. 내가요 have always regarded. 동작으로 왔는데 have always regarded. Regarded. 자, have pp 형태요. 뭔가 어려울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진정하시고 뭐 그냥 의미는 어디에 있다? 얘한테 있다. Regard하면 뭐예요? 뭐뭐라고 여기다. 뭐 혹은 뭐뭐라고 뭐 대하다. 뭐뭐라고 뭐 생각하다. 그렇죠? 근데 have가 여기 있잖아요. have. 그렇죠? 여기서는 뭐예요? have는 의미가 없어요. 가지다라는 의미 없죠. 단지 뭐예요? 어떤 의미를 주기 위해서? 원래 의미는 요건데, 어? 그쵸? ed 형태 과거잖아요. 과거는 과거인데 뭐랑? 현재랑 연관된 과거다. have 플러스 pp 형태는 그 기본 개념이 뭐다? 1.1에서 말씀드렸죠. 과거는 과거인데 과거는 과거인데 의미는 여기에만 있는데 뭐 현재랑 연관된 과거다. 그래서 현재랑 연관된 과거니까 과거로부터 뭐 지금까지 해왔다. 이런 완료라는 의미도 있고요. 혹은 과거에 해봤다. 경험이라는 의미도 있고. 근데 이건 뭐라고요? 기본적인 현재랑 연관된 과거라는 어떤 기본적 핵심적인 의미가 파생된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본적인 개념 먼저 알아두는 게 우선이잖아요. 그러니까 뭐요? 그쵸. 현재랑 연관된 의미는 뭐 과거구나, 과거. 그러니까 뭐예요? 나는요, have always regarded. 나는 여겼어요. 여겼어요. 근데 뭐 현재랑 연관되니까 여겨왔어요? 여겨왔어요 정도 되겠네요. 나는요, 여겨왔어요. 여겨왔어요. 근데 여겨온 대상은 뭐예요? Myself. 스스로를. 나는 스스로를 여겨왔어요. 근데 뭐라고? As. 자세히 더 나와주세요. As. 이거라고. As는 기본 개념이 등호죠. 근데 뭘로? The pillar. Pillar 뭐예요? 기둥, 대들보죠. 나는 여기에 왔는데 나 자신을 뭐로? 기둥, 대들보로 여겨왔대요. 근데 어떤 기둥, 어떤 대들보? In my life. 내 삶의 기둥, 내 삶의 대들보. 나를요, 뭘로? 기둥으로 여겨왔대요. 내 삶의 기둥으로 여겨왔대요. 그렇죠? 약간 어떤 의미입니까? 그렇죠? 나를 어떤 내 삶의 중심으로, 내 삶의 중심으로 도왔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겠죠. 누가 얘기했습니까? 이거를 Meryl Streep이라는 분이 얘기했는데요. 아카데미상에 16번이나 후보에 오르고 2번이나 수상을 했었던 아주 재능 있는 여배우입니다. 이분이 한 말, 나는 나 스스로를 내 삶의 항상 중심, 내 삶의 항상 기둥으로 여겨왔습니다. 라는 이런 메시지가 되겠고요. 해설문도 같은 맥락으로 이어지니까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Who 의문문을 시작합니다. Who 누가요? Can you count on? Count 하면 이렇게 세다라는 의미도 있고 뭔가 중요하다라는 의미도 있고 count on 하면 on 뭐야 벌써 이렇게 뭔가 기대는 거예요. 뭔가 의지하다, 어떤 기대다라는 의미예요. 기대다 혹은 뭐 믿다 이런 의미. Who can you count on? 누구를 당신이 count on 어떤 의지할 수 있습니까? 기대할 수 있습니까? 24 hours a day. 24시간 a day. 하루에 24시간이라는 의미예요. 하루에 24. 자, 그러니까 하루에 우리나라 말로 하루에 24시간인데 영어는 뭐부터 얘기한다고? 하루에 24시간? 영어는 어떤 언어? 그렇죠? 할 말부터 던지는 언어. 어순이 그래서 반대라고요. 하루에 24시간? 영어로는 24 hours a day. 그럼 이렇게 해보세요. 일주일에 두 번. 일주일에 두 번. 결국 뭐예요? 두 번이잖아요. 그러니까 뭐부터 던져야 돼? 두 번. Twice. 일주일. A week. Twice a week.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24 hours a day. 하루에 24시간 동안 누구를 당신이 이렇게 count on 의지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who is always there? 누가 always there? 거기 항상 있습니까? For you. 당신을 위해서 누가 항상 있어줍니까? 그렇죠? 누가 항상 있어줍니까? 그럼 뭐? No matter what. 어떤 일이 있든 상관없이, 어떤 일이든 상관없이 거기 있어주는 사람이 누굽니까? 라고 하면서 또 who knows you better? 누가 당신을 better, 더 잘 알고 있습니까? Than anyone else. 다른 사람보다 누가 당신을 더 잘 알고 있습니까? 누구 같아요? 누가 항상 당신 옆에 24시간 내내 있어주고요. 누가 항상 거기 당신을 위해서 거기 있어주고요. 또 누가 항상 당신보다 더 자신을 더 잘 알고 다른 사람보다 자신을 더 잘 알고 있는 그 사람 누군 것 같습니까? 그렇죠? The answer is, 정답은요, you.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자, 다시 행위자 you, 당신은요, can be 존재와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존재와 상태? Your own best friend. 당신 스스로의 best friend, 가장 친한 친구가 될 수 있대요. 또 your own best guide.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당신은 요게 될 수 있고요. 또 your own, 당신 스스로의 best guide, 가장 최고의 가이드, 뭔가 안내해주는 사람.
And advisor. Advisor 하면 뭡니까? Advice 하면 조언이고 advisor, 조언해주는 사람. 어떤 가이드가 될 수도 있고요. 친구이자 가이드이자 어떤 조언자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you are, 당신의 존재와 상태는 a strong, 강하고 capable person. 강하고 capable, capable 하면 뭡니까? 어떤 유능한, 뭔가 할 수 있는, 당신의 어떤 강하고 어떤 역량 있는 유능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and 그리고 다시 행위자 you, 당신은 can succeed. 당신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근데 at 콕 찍고 어디서 whatever 무엇이든지 whatever you choose to do. 당신이 무엇이든지 어떤 무엇이든 you choose to do. 당신이 choose 선택했어요. To do 하기로 선택했어요. 당신이 하기로 선택한 거에서는 당신은 어떤 것이든 당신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뭡니까? 최고의 친구는 뭡니까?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당신은 뭐든지 할 수 있으니까 스스로를 믿고 뭔가 시도해 보십시오. 이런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거겠죠. 결론적으로 오늘 다짐 today 오늘 나는요. I'll 나는요 행위자 look inside 볼 건데 inside 안을 볼 거래요. 안쪽을 볼 거래요. 뭐를 위해서 뭘 찾아서 for 찾아요. strength. strength가 뭡니까? 힘, 힘 그리고 and encouragement. encourage 하면 뭐예요? 뭔가 이렇게 북돋아주는 거죠. 격려죠. 어떤 힘과 어떤 격려를 얻기 위해서 look inside 나 스스로를 다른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어떤 뭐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를 한번 되돌아보겠습니다. 라고 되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겠죠. 그리고 늘 말씀드린 카페 주소랑 트위터 주소도 네, 여기 있으니까 어떤 이문 나시는 거라든가 이런 부분 트위터로 잘 물어보시고요. 또 카페를 통해서 많이 많이 녹음 파일 공유해 주시면서 함께 읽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사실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생각해 볼 게 많은 명언이 있어요. 어떤 나 스스로를 내 삶의 균형, 중심으로 pillar, 어떤 기둥으로 두고 뭡니까? 나 스스로를 믿고 무엇보다 항상 내 곁에 있어주는 것은 나다. 나 스스로의 어떤 가장 좋은 친구, best friend가 돼야 된다라는 이런 메시지였는데요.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사실 살다 보면 그렇죠. 어떤 남한테만 도움 얻고 도움 얻고 하다 보면은 사실 그렇죠. 항상 내 옆에 있어줄 수 있는 사람이 그렇죠. 부모님 정도? 그리고 다른 사람 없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를 가장 좋은 친구로 항상 생각하면서 이렇게 스스로를 믿고 나아간다라면 사실 모든 것들을 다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영어 공부도 마찬가지겠죠. 그럼 그런 부분 생각하시면서 생각도 기르시고 또 어떻습니까? 오늘 좌에서 우로 한 번에 행위자로부터 조립해 나가는 거 연습한 거 잊지 마시고 오늘도 정리 쫙 하시면서 여러분 걸로 만드는 시간 가지시면 더욱더 뜻깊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마무리 너무 잘 하시고 내일 다시 만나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